안녕하세요. 배틀플립입니다. 오늘 금일 장이 확 올랐네요. 아, 팔고 나오니까 갑자기 막판에 확 올라네. 아, 오늘 순삭간에 약간 후회했네. 왜 팔았을까? 갑자기 확 올라가네. 야, 불타기 한번 했다가 그냥 불타기 하지 마요. 불타기 진짜 위험해. 불타기 나도 조마조마하면서 했어. 불타기는 저도 안 해요. 웬만하면 안 해. 아, 하여간 일동제약이라고 바이오주 들고 나서 일동 계열사로 들고 나왔고요. 뭐 얘네가 무슨 이슈가 있는 건지 나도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일동제약이라는 회사가 뭐 또 괜찮다고 보여서 갖고 나온 거니까 전에 나왔던 것도 괜찮은 거고 어제 했던 것도 괜찮았던 거고 오늘도 괜찮았다고 되는 걸 갖고 나온 거니까 이 점 참고해서 한번 봐주시기 바랄게요. 주봉 한번 보시고 갈게요. 주봉 보시면 이렇게 시장이 올라갔다 떨어질 때 있잖아요. 올라갔죠. 이게 엄청나게 올라가서 이게 오늘 안 올라가 보이는 거야. 이게 올라갔죠. 근데 먼저 떨어졌어. 이게 먼저 슬그머니 떨어지다가 시장이 계속 떨어질 때 반등하죠. 쭉. 힘이 엄청나게 들어왔어. 이렇게 엄청나게 들어왔어. 들어온 상태에서 이젠 그걸 다져주고 이렇게 시장이 올라갈 때 같이 올라가주고 시장이 떨어졌는데 이 떨어진 부분이 별로 안 떨어졌다는 거지. 시장 대비. 그리고 시장이 보다 먼저 올라가진 않았네. 늦게 올라갔지만 이 가격대를 잡고 버티고 있다는 거야. 그럼 주봉상에서는 얘네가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땐 나쁜 주식이 아니라는 거지. 사고 갖고 있으면 올라갈 거라는 거야, 잘. 주봉상에서는. 근데 이게 좀 기다는 거예요, 주봉을 보실 때. 근데 지금 가격이 좀 어느 정도 싼 가격이라는 걸 판단을 했고, 일봉에서 보시면 일봉에서 샀다가 이때 힘이 센 거 보이셨잖아, 힘이. 엄청나게 센 거 보이고, 그리고 하락. 하락 하다가 시장이 올라갈 때 살짝 같이 올라가려고 하다가 못 올라갔는데 딱 올라갔지. 올라간 다음에 시장이 여기까지 올라왔을 때 얘는 벌써 이 가격대를 뚫어버렸다. 이 가격대 뚫고 다시 여기서 물려주고 있다. 가격을 다지고 있다. 이런 모습이잖아요. 지금 여기서 가격을 다지고 있는 모습 보이시죠? 지금 시장이 또 반등했어. 근데 얘네 가격을 먼저 다지고 있어. 그 전부터 시장은 가격을 다지고 있었다. 시장보다 먼저 가격에 다지고 있는데 시장이 이게 하락할 때 한 번씩 띄워주죠. 그러면 지금 이 가격대 사주면 이렇게 한 번씩 띄워주는 게 한번 나올 거야. 그러면 이때 팔면 돼.
지금 이렇게 가격 여기서 사주고 이렇게 한번 띄워주는 타이밍이 올 거야. 지금 이 가격대에 사서 이 타이밍이 온단 말이야. 이 타이밍을 넘어설 수도 있어. 넘어설 수도 있고 한데 이 타이밍이 올 거란 말이야. 이미 이 타이밍 때 팔아주면 돼. 왜냐면 이 가격대에 사줘서 이 가격대에 매도 걸어주면 되지. 걸어놓고 기다리면 자동으로 팔릴 거 아니야. 팔리면 또 문자 오잖아. 팔렸습니다. 라고. 그러면 그렇게 먹으면 되시는 거란 거. 이렇게 먹고 가자는 형식으로 알려드려요. 일동제약. 일동제약. 지금 여기서 시장에 가락하고 상승할 때 가격을 다지고 있었다. 그러면 지금 싼 가격이니 올라갈 준비를 보자 이거예요. 쌀 때 사고 비쌀 때 팔아야 될 거 아니야. 이 모습을 보려고 일동제약 한번 설명드렸어요. 요즘에 뭐 스윙이 아닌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스윙일 수도 있어요. 이게 언제 올라갈지 모르잖아. 난 3개월 안에 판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스윙일 수도 있고 단타일 수도 있고 그건 모르겠는데 나도 언제 올라갔는지 나도 모르니까 그렇다는 거 보시고 다시 똑같이 일동홀딩스 이것도 같은 목적이죠. 안 바뀌었네. 일동제약이고 일동홀딩스 왜 안 바뀌지? 바뀌었다. 일동홀딩스. 일동홀딩스도 똑같아요. 보시면 시장 이렇게 주봉 갔을 때 올라가다가 먼저 보다가 떨어지고 있다가 이때 살짝 똑같이 반등해주고 떨어지고 시장이 계속 떨어질 때 힘있게 들어갔지. 시장이 이렇게 들어갔잖아. 들어가고 여기서 똑같이 반등해 똑같이 갔고 시장은 똑같이 가고 이렇게 하다가 떨어져도 얼마 안 떨어졌지. 지켜주고 있잖아, 가격을. 지켜주고 있다가 하고 시장보다 좀 후발지면 이 선을 벌써 이렇게 해서 가격대를 유지하고 있다. 그래서 가격대 유지하고 있는 상태에서 일봉으로 보시면 일봉에서 이렇게 떨어지고 힘있고 이렇게 올라가듯이 보다가 떨어졌어. 떨어져도 이 가격대 지켜주는 거 보이시죠? 같이 떨어졌는데 이 가격 얼마 안 떨어지는 거야. 그럼 가격대 지키고 있는 거야. 그럼 이게 바닥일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야. 이게 바닥이 가능성이 높다는 소리고, 그리고 올라갈 때 뻥 하고 올라갔지만 시장은 여기 가격대를 못 뚫었지. 근데 얘는 벌써 가격대 뚫고 여기서 한번 놀았어. 그리고 가격을 떨궈줬어. 떨궈주면서 수급은 안 빠졌어.
떨구면서 수급을 이렇게 보잖아. 이게 수급 들어온 거잖아요. 수급 들어오고 이제 수급 빠질 때 가격 안 빠졌잖아. 그리고 가격을 다 지고 있어. 그럼 똑같아. 지금 싼 가격에 한 거야. 이 싼 가격에 사서 이때 팔면 돼. 매수, 매도. 사는 가격, 파는 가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어요. 사는 가격, 파는 가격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이때 사서 이때 전고점에서 팔면 돼요. 이만큼 먹는 거야. 여기서 이게 이때 샀어요. 이때 반 팔고 더 올라가면 더 먹는데 못 올라갈 것 같다면 다 팔고 나오면 되잖아. 여기서 반 팔고 이 보너스를 먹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못 올라같이 이렇게 떨어지면 그냥 팔고 나오면 되잖아. 이거 다 먹으려고 하지 말고. 100%. 100% 다 먹고 싶으면 다 먹어도 돼요. 나 안전하게 가고 싶다 하면 100% 다 먹어도 돼. 근데 이런 희박한 보너스 먹고자 하는 노력을 할 수도 있잖아. 근데 이 욕심 때문에 꼴 수도 있어. 그렇기 때문에 못 올라갔다면 바로 팔아줘야 돼. 이 전에 생각하던 가격을 생각하지 마. 먹었으면 먹었잖아. 그리고 결단을 정확히 내려. 이거 한 번 먹고 여기 밥 먹는다고 생각하면 돼. 한 번 먹고 밥 먹고 잘 먹으면 이만큼 먹고 먹으려고, 이건 내가 이만큼 먹으려고 노력을 한 거잖아. 그럼 리스크 비용은 당연히 같이 가져야지. 또 이 가격에 팔았는데 또 못 팔까라는 그런 욕심 부리지 마. 다른 주식을 찾으면 되잖아. 다른 종목은. 한 종목에 목숨 걸지 마. 사랑에 빠지지 마. 절대 내가 산 종목과 사랑에 빠지지 마. 먹었으면 그냥 다 털고 나올 때 놔주도 않아야 된다는 거. 이거 명심하시기 바랄게요. 그러면 이번 주도 마무리 할게요.